안녕하세요, 파팔님들. 이번엔 또 어, 노래, 노래 부르는 컨텐츠로 또 돌아왔는데요. 어, 이번에는 어, 새로운 컨텐츠입니다. 이번에는 가을에 어울리는, 가을에 어울리는 노래 두 곡을 부를 예정입니다. 바로 어, 놀면 뭐하니에서 어, 엠비씨 서울가요제 편으로 어, 찍고 있었는데 서울가요제 노래가 너무 좋아서 음, 몇 가지 부르려고 합니다. 그래서 딘딘, 딘딘의 비처럼 음악처럼이랑 그리고 이 밤, 이 밤을 다시 잠시만. 딘딘의 어, 비처럼 음악처럼이랑 그리고 이 밤을 다시 한번 노래를 그 두 곡을 불러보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노래가 너무 좋아서 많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도 오는데 어, 이 노래를 들으면서 노래를 들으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노래가 좋아서 이 분위기 딱 어울릴 것 같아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음, 당신이 떠나시 그 밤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음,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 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 아름다운 음악 같은 우리의 사랑의 이야기들은 난 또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 아름다운 음악 같은 우리의 사랑의 이야기들은 그렇게 비가 왔어요. 노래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귀여운지. 죄송해요. 이게 잘 안, 안 붙여서 됐다. 그 다음에는 두 번째 곡, 이 밤을 다시 한번 이라는 노래입니다. 따뜻한 메시지가 담은 노래입니다.
아주
주연이 만 슬픔만 안겨준 사람, 내 맘속에 작은 촛불이 되어 보고 싶어질 때면 두 눈을 감아버려요. 소리질러 불러보고 싶지만 어디에선가 당신 모습이 다가오는 것 같아 이제 견딜 수가 없어요. 이 밤을 이 밤을 다시 한번 당신과 보낼 수 있다면 이 모든 이 모든 내 사랑을 당신께 드리고 싶어요. 최대한 저작권을 안 걸리게 하려고 합니다. 조그만 털이 땅에 떨어지듯 내 맘은 갈 곳이 없어요. 어디에선가 당신 모습이 다가오는 것, 것 같아 견딜 수 없어요. 이 밤을 이 밤을 다시 한번 신과 보낼 수 있다면 이 모든 이 모든 내 사랑을 당신께 드리고 싶어요. 밤을 이 밤을 다시 한번 당신과 보낼 수 있다면 이 모든 이 모든 내 사랑을 당신께 드리고 싶어요. 당신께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노래를 두 곡을 불러봤고 마지막 호랑수월가 부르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추석하면 떠오르는 곡 호랑수월가라는 노래입니다. 흐르는 저 하늘을 물어주는 밤처럼 태산은 날아들어 스며드는 새처럼 동산 뛰고 뛰어가는 강아지처럼 운산의 붕물 막으내리네. 바람에 지친 끝에 밤에 몸에 누이네. 별빛이 아득한 은하수를 내리네. 차가운 밤하늘 세상이 젖어가네. 그리워 홀로 타령을 하자. 흘러가라 사랑 사랑아 덧없이 피고 떨어지는 꽃송아 애달구나 가라 가라 가 눈물에 떨어진 별을 해내. 푸른 타라 오래 고내달아 빛이 내 손에 내려다오. 은새솜에 내 곁에 두른 채로 한번반 타는 입을 죽여다오. 푸른 타라 다시 없을 내 달아 발을 끝에 다다오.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떠나지 못하는 수월가. 내 노래를 떠간다. 소리도 부끄러워 숨죽이고 떠간다. 발빛이 젖은 몸을 내놓고서 떠간다. 한낮에 비쳐 오를 때까지. 달아 달아 애답은 달아 피었다 이내 숨어버릴 허상아. 시리구나 세월 세월아 나나를 헤매서 현을 뜨네. 푸른 타라 오래 고내달아 빛이 내 손에 내려다오.
은색 소매 내 곁에 두른 채로 한 번만 타는 입을 죽여다오. 푸른 달아 다수 없은 내 달아 뻗은 손끝에 다다오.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수월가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달 넘어까지. 밤이 가라 허이 허이 가거라 산 위에 걸친 저 달의 태평가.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새벽에 달 넘어까지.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수월가 하늘 보며 그리는 풍류가 손으로 잡을 수 없는 수월가.
Hello to sing.
이렇게 가을에 어울리는 어울리는 설, 서울가요제 딘딘의 비처럼 음악처럼과 이 밤을 다시 한번, 그리고 호랑수월가 노래까지 불러봤는데요. 힐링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음, 힘드셨, 추석에 음식을 차리고 어, 많은 외삼촌 그런 거 만나 뵙느라 고생하셨습니다. 편안하게 힐링하시면서 잘 보내시라고 어, 준비한 콘텐츠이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 건강에 좋은 건강에 좋은 건자두인데요. 이거는 건자두인데요. 이거는 행복들은 근로자인 이선의 제품에서 만드셨고, 이거는 건자두인데요. 되게 장에 되게 좋은, 장에 건강에 좋은 건데요. 이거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좋다고 해서 어, 하루에 음, 하루에 다섯 개씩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맛있을지 궁금해서, 향은 되게 진한데 다섯 개씩 먹어보라고 해서 꺼냈습니다. 다섯 개는 좀 무리한, 조금 그런가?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장이 되게 좋대요. 그래서 이거 먹으면서 튼튼하게 시작해봅시다. asmr 맛은 자두 맛인데 생각보다 다네요. 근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그래서 장이 좋다고 하니까 다섯 개 했으니까 물 준비했습니다. 물을 먹을게요. 하나 더 먹어볼게요.
지금 두 개 먹었어요. 하나 더 먹어볼게요. 이거 은근히, 은근히 많이 달아서 다섯 개씩 먹어야 되는데 하나 먹고 풀 먹고 하나 먹고 풀을 먹어야 됩니다. 지금 총 세 개 먹었습니다. 지금 네 개째입니다. 네 개째. 이거 먹다가 느끼하신 분들께는 미리 김치나 밥 같은 거 미리 먹고 이거 드셔도 좋습니다.
그래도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 지금 되게 찍거든요. 마지막 하나만 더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품이 시루펜 건자두라서 먹기 되게 좋고, 사실 미국에서 만들어서 되게 좋습니다. 아, 주의사항 보면 직사광선이나 습기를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 개봉 후에는 빠른 시간 내에 섭취해야 합니다. 그러나 특이 지질이나 알레르기 체질의 경우에는 의사와 상담 후에 섭취하셔도 됩니다. 아, 이걸 향을 맡으면 안 됩니다. 이게 알레르기. 어, 이거 되게 다섯 개 먹기가 힘드네요.
끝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른 재미있는 컨텐츠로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 제가 부른 노래 부른 것과 그리고 에이에스엠알까지 어, 들으면서 편안한 저녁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어, 소화시키라 댄스 해보도록 하고 다음에 또 봬요. 그러면 안녕.